안녕하세요. 조립식 영어 팟캐스트 벌써 열세 번째 시간이네요. 자, 그럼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문장은 이거예요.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아, 여행 가면 꼭 필요한 질문이죠.
그렇죠. 자, 먼저 뭐뭐가 있냐고 물어볼 때 단수, 있어요? 이 부분부터요.
네, 영어로는 이렇게 시작하죠. Is there?
음, 한 번 더요.
Is there?
오케이. 그 다음은 화장실.
네, 화장실은 영어로 음, a washroom.
A washroom.
네, 다시 한번 a washroom.
자, 그럼 이제 한번 붙여볼까요? 화장실이 있어요?
네, 그렇죠. 방금 배운 걸 이어서 말하면 됩니다. Is there a washroom?
Is there a washroom?
네, Is there a washroom?
좋아요. 이제 마지막, 여기.
네, 이건 아주 쉽죠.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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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디어 완성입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Is there a washroom here?
오, 한 번 더 들어볼게요.
Is there a washroom here?
좋습니다. 뭔가 착착 붙는 느낌인데요.
네, 그런 재미가 있죠. 자, 다음 문장 가볼까요?
네, 다음 문장입니다. 책상 위에 컴퓨터가 있어요.
아, 이것도 사무실이나 집에서 많이 쓸 수 있겠네요.
맞아요. 이것도 단수니까 시작은 똑같겠네요. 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했던 거 기억하시죠? Is there?
Is there?
Is there?
좋아요. 다음은 컴퓨터가 있어요.
네, 이것도 is there 뒤에 붙이면 되겠죠? Is there a computer?
Is there a computer?
Is there a computer?
오케이. 이제 위치. 책상 위에.
네, 어디 위에 있다고 할 때는 이걸 쓰죠. On the desk.
On the desk.
On the desk.
아, 자, 그럼 최종 문장입니다. 책상 위에 컴퓨터가 있어요.
네, 한번 쭉 이어서 들어보세요. Is there a computer on the desk?
오, 깔끔하네요. 한 번 더요.
Is there a computer on the desk?
좋습니다. 점점 속도가 붙는 것 같아요.
네, 익숙해지면 더 쉬워질 거예요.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죠.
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질문이네요. 파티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번엔 많은 사람들이니까 복수네요.
맞아요. 그럼 시작이 좀 달라지겠죠? 이 있어요. 복수 버전입니다.
네, 이번은 is가 아니라 are를 써야겠죠. Are there?
Are there?
Are there?
그렇죠. 다음은 많은 사람들.
네, 이건 뭐 many people.
Many people.
Many people.
좋아요. 그럼 합쳐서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장소, 파티에.
네, 파티에 할 때는 이걸 써요. At the party.
At the party.
At the party.
자, 이제 다 합쳐서 파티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완성된 문장입니다. 들어보세요. Are there many people at the party?
오, 뭔가 신나는 느낌인데요. 한 번 더요.
Are there many people at the party?
파티 가고 싶네요, 갑자기.
그러게요. 자, 분위기 바꿔서 다음 문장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근처에 카페가 있어요.
아, 이것도 진짜 유용하죠. 카페 찾는 거.
맞아요. 자, 카페 하나니까 다시 단수네요. 이 있어요.
네, 그렇죠. 다시 is there로 돌아갑니다. Is there?
Is there?
Is there?
오케이. 그럼 카페가 있어요.
네, is there 뒤에다가 카페만 붙이면 Is there a cafe?
Is there a cafe?
Is there a cafe? 네, 마지막 조각은 근처에.
아, 근처에. 이 단어 하나면 돼요. Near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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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합해. 근처에 카페가 있어요?
네, 완성된 문장 들어보시죠. Is there a cafe nearby?
오, 간단하고 좋네요. 한 번 더요.
Is there a cafe nearby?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이네요.
네, 벌써 마지막 문장이네요.
네, 이번엔 질문이 아니고 그냥 문장이네요. 서랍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어, 없다는 표현. 이것도 중요하죠.
네. 일단 긍정문 형태로 시작해요. 있어요. 단수로요.
네, 있다는 표현의 기본형이죠. There is.
There is.
There is.
근데 아무것도 없다고 해야 하니까 다음 조각은 아무것도.
네, 아무것도 없음을 나타내는 한 단어가 있어요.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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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걸 붙이면 아무것도 없어요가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There is 뒤에 nothing을 붙이면 그 자체로 부정의 의미가 돼요. There is nothing.
오, 신기하네요. There is nothing.
There's nothing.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위치. 서랍 안에.
In the drawer.
In the drawer.
In the drawer.
자, 그럼 최종 문장입니다. 서랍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전체 문장 들어보세요. There is nothing in the drawer.
오, nothing 하나로 깔끔하게 해결되네요. 한 번 더요.
There is nothing in the drawer.
아, 텅 빈 서랍이 상상되는데요. 뭔가 좀 슬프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오늘 문장 만들기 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정말 조립하는 것처럼 문장을 만들어 봤네요. 꾸준히 따라하시면 음, 영어 문장 만드는 게 훨씬 쉬워질 거예요.
맞습니다. 반복이 중요하니까요.
네. 아, 그리고 저희 팟캐스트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